네, 혼자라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자취할 때 생긴 빡치는 썰 일인데요. 우선 사연자 흑석동 분노왕님 연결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흑석동 분노왕님. 잘 들리시나요?
어, 네, 안녕하세요. 잘 들립니다.
네네, 자취할 때 있었던 빡치는 썰이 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선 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올리브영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 알바 끝나고 집에 들어왔는데 집에 누군가 다녀간 흔적이 있는 거예요. 아, 방바닥에 먼지가 가득 떨어져 있고 나뭇가지랑 드라이버랑.
헐, 설마 도둑이 든 건가요?
아, 근데 도둑은 아니었는데 그 도어락 영화 아시나요?
네네네.
아니, 그 영화가 갑자기 떠오르더니 침대 밑에 누군가 있나 막 그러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예요.
와, 진짜 무서웠겠다.
근데 다행히 침대 밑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순간 멍하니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집주인이 예전에 등을 갈아줘야겠다고 말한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
어, 그럼 집주인이,
아, 네, 그 뭐지? 전등 갈아주는 건 좋은데 최소한 저한테 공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당연하죠.
아니, 혼자 사는 여자 입장으로서 낯선 사람 신입 흔적이 있으면 진짜 벌벌 떠는 거 아는데 이런 짓을 하니까 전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
아니, 무슨 그런 집주인이 다 있죠?
제, 제 말이 그 말입니다. 아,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집주인한테 제발 진짜 다시는 이렇게 예고도 없이 집에 들어와서 뭔가 수리하거나 집을 보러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.
네네.
이렇게 제가 통보를 했어요.
네네.
근데 이 집주인이 또 그러더라고요. 자고 있을 때 불쑥 마스터키 대고 들어와가지고, 아, 네, 집 좀 볼게요. 이러지를 않나.
와,
아니면 또 제 집에 들어와가지고 카톡으로 청소 좀 하고 살으라고 말을 하질 않나.
와,
진짜 최악의 집주인을 만난 썰이었습니다. 아,
와, 진짜 저도 듣는데 그냥 막 짜증이 나는데요? 아니, 근데 이런 집주인이 좀 많다던데 사실인가요?
그죠. 네. 네, 많아요. 진짜. 제 주변 친구들도 이런 사건을 많이 겪었고, 그래서 저는 이 집주인 집 들락거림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아, 정말 자취생들 모두 화이팅이네요.
네.
네, 오늘 흑석동 분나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해요.